지난 5월 말 서울 관악구 신림동에서 30대 남성이 귀가하는 여성을 따라가 집에 침입하려 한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최근 연이어 귀가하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잇따르면서 혼자 사는 여성들의 불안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까지 4년간 벌어진 주거침입 성범죄 건수는 약 1,300여 건. 또 혼자 살 때 불안감을 느낀다는 20, 30대 여성의 비중은 100명 중 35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1인 가구 여성이 범죄의 위험성에 점차 노출됨에 따라 범죄 예방을 위한 관련 산업 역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성 밀집 지역마다 설치돼 있는 무인 택배함입니다. 택배기사를 마주치지 않고도 인증번호 하나로 물품을 안심하고 찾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제도 중 하나인 귀가길 안심 스카우트 정책. 늦은 시간 귀갓길이 두려운 여성들이 안전하게 집에 갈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5년 새 이용률이 10배 이상 늘어날 정도로 시민들의 귀가 지원 신청 건수는 크게 증가했습니다.
골목도 어둡고 또 저녁이 늦게 되면 골목에 사람도 없고 또 술 취한 취객도 있고 가끔씩 무서울 때가 있었는데 같이 다니다 보니까 이게 편하고 또 제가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이게 이모님이 계속 먼저 연락해 주시고 하시니까 저도 되게.
이런 지원책들은 모두 서울시가 운영하는 여성안심특별시 정책들 중 일부입니다. 최근 성범죄자를 10분 만에 검거하도록 한 안심이 어플 역시 급한 위기 상황에서 신속한 대응을 도와주는 지원책입니다. 긴급한 상황 시 핸드폰을 두 번 흔들어 비상 상황을 알리거나 신고 버튼을 누르면 즉각 신고가 접수됩니다.
실시간 비상 신고를 하셨을 때, 긴급 신고를 하셨을 때 근방에 있는 CCTV 3개가 바로 연계가 돼서 피해자 위치하고 가해자 위치를 찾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112 신고보다는 한 2분 이상 빠르고요. 최근에 현행범도 성범죄 현행범도 안심이 앱을 통해서 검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책들은 예방 차원에만 그친다는 점에서 여성들의 불안감을 완전히 해소할 수는 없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때문에 여성들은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는 인식으로 모형 CCTV와 문이 열리면 소리가 크게 울리는 방범벨을 설치하는 등 여러 가지 노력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첨단 호신용품을 찾는 여성들도 크게 늘었습니다. 안전핀을 제거한 뒤 스위치를 당기면 반경 6m에 달하는 목표물에 최루액을 분사하는 가스총. 여기에 간편하게 가방에서 꺼낼 수 있는 전기 충격기까지. 이렇게 급한 상황에서 단숨에 제압이 가능한 경보 시스템들은 여성들이 필수적으로 찾는 아이템들입니다.
혼자 사시는 여성분들이 좀 많이 구매를 하세요. 범죄를 좀 차단하기 위해서 좀 강력한 제품을 많이 찾으세요. 그다음에 전기 충격기가 가장 이제 급증해서 판매가 되고 있는 상태이고 또는 이제.
현재 국내의 주거침입 성범죄 가해자에 대한 강력한 처벌 집행이 미미한 상황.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성범죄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는 것은 물론 철저한 감시 제도와 개선 마련 등 사회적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채널i 산업뉴스 황다인입니다.